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오십팔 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성도님들이 계셔서 우리 하나님이 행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 요즘 봄이 이제 찾아오고 있나 봐요. 어, 그런데 낮에는 상당히 따뜻한데 밤에는 생각보다 춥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저녁에 밤에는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고요. 낮에는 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큰 일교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오십팔 편에 보면 이 시편 저자가요, 인생의 큰 일교차를 경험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하고 함께 있을 때는 거기에 정의가 있고 하나님은 분명히 올바른 분이시고 의를 행하는 분이심을 알고 또 거기에 정의가 살아있다고 생각되어지지만 고개를 조금만 돌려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 정의도 사라지고 올바름도 사라지고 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인생의 일교차, 또 영적인 큰 일교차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만 바보같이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세상 사람들은 불법을 행하면서 편법 마음껏 행하면서 인맥을 이용하고 아부를 이용하고 그리고 갖은 언어폭력, 뭐 직접 실제적인 폭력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편하게 또 조금이나마 더 많이 가지고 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이거 나만 너무 바보같이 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단횡단 한번 혹시나 하려라도 어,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내 모습인데 세상은 아무렇지도 않게 불법을 행하고 편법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는 영적인 그리고 삶의 어, 큰 편차를 느끼게 됩니다. 요즘 날씨처럼 아, 일교차가 너무 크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 가끔 이렇게 되면 우리 영적인 감기가 걸릴 때도 있어요. 그리고 손가락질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저 사람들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살지? 안 걸리면 그만인가? 걸리면 재수 없는 건가? 법도 없나? 정의도 없나? 올바름도 없나? 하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 눈에 거슬리는 게 많아요. 오늘 저자도 보니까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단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너희 손에 폭력을 달아주고 있구나. 너희는 모태에서부터 그렇게 멀어졌고 어, 그렇게 곁길로 나아가 거짓말을 하는도다. 너희는 마치 어, 뱀, 독 있는 뱀 같고 심지어 귀를 막은 귀머거리 뱀 같다. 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이제 호소하듯 간구하죠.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이빨을 꺾어내려요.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고, 와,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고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여러분, 이런 막 어찌 보면 약간 악담 같은 것들을 쏟아냅니다. 그게 마음인 거죠. 왜요? 영적으로 삶에서 오는 그 일교차에 어찌 보면 약간의 감기가 걸렸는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영적 감기요. 계속 표현합니다. 소멸하는 달팽이 같게 하시고. 달팽이 이렇게 계속 실험해 놓으면 소멸하는 거 혹시 아시나요? 예, 그렇게 쥐소새도 모르게 사라졌으면 좋겠다. 와, 심지어 예, 만색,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어이구, 상당히 무서운 얘기죠. 악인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 와, 불 붙는 나무, 막 강력한 바람에 휩쓸려 가게 하시고, 막, 와, 심지어 악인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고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어우, 섬뜩하고 무서운, 그러나 사실은 되게 실질적이고 우리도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 참 많죠. 억울하기도 하고 바보 같기도 하고. 그런데 십일 절 첫 세 글자에 우리의 마음이 좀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 세 글자는 어찌 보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단어인데요. 그때에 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는요, 그때에 이 세 단어를 마음에 품고 삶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때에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그때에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행하여질 때에. 그때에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다시금 회복되고 살아나는 그때에. 그때에 언제입니까? 하나님을 이제 영원히 깊이 만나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그때. 지금 이 세상에 우리 눈에는 불의와 그리고 불법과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쩌미요? 도대체 어쩌미요? 하는 말이 나올 만큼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는 그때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중보하며 하나님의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